이제 그만 사야지. 이제 그만 먹어야지. 이제 그만 만나야지. 그런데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면 여전히 사고 먹고 만나고 있는 나. 정말 괜찮은 거 맞을까요? 세상엔 다양한 종류의 중독이 있습니다. 알코올, 도박, 마약, 기타 무서운 것 등등. 거기에 비하면 쇼핑, 음식, 사람 중독은 귀여운 편. 아, 아니 덜 심각해 보이는데요. 그래요. 본인이 덜 심각하게 느낀다면 분명 괜찮은 겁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신나게 사고, 먹고 만나고 한 후에 뭔지 모를 찝찝함, 죄책감이 남는다면 그건 정말 괜찮은 걸까요? 이 불편한 감정의 정체는 대체 뭘까요? 키 백육십이 센티미터, 몸무게 삼십칠 킬로그램, 식이장애와 알코올 중독으로 고통받았던 작가 캐럴라인냅은 이 감정의 정체를 파보기로 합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캐럴라인냅은 보스턴에서 태어났습니다. 정신분석가인 아버지와 화가인 어머니 사이에서요. 천구백팔십일 년 아이비리그 중 한 곳인 브라운 대학을 우등 졸업한 후 이십 년 가까이 저널리스트로 활동했습니다. 지극히 평범하고 부러울 것 없는 삶으로 보이죠. 그런데 브라운 대학 삼 학년 재학 중 아주 우연한 선택이 그를 긴 고통으로 끌어들입니다. 때는 천구백칠십구 년 추수감사절 주말, 캐럴라인냅은 가족들과 집에서 시간을 보낸 후 논문을 쓰기 위해 학교로 돌아옵니다. 혼자 학교 식당까지 가는 것이 귀찮았던 그는 근처 식료품점을 방문하게 되죠. 그곳에서 별뜻 없이 코티지 치즈와 쌀 뻥튀기를 삽니다. 하루, 이틀, 사흘을 그 식량으로 버틴 캐럴라인냅은 식욕을 통제했다는 묘한 승리감을 경험합니다. 그렇게 사흘이 삼 년이 되고 또 삼 년이 흐르고 한 번도 살을 빼야겠다고 다짐해본 적 없던 그는 거식증에 중독이 되고 맙니다. 긴 시간이 흘러 거식증에서 벗어난 캐럴라인냅은 마흔 즈음이 되어 이 주제로 책을 쓰기로 합니다. 식욕을 통제했을 때 느낀 그 묘한 승리감의 정체에 대해서 말이죠. 자신의 몸에 능동적으로 해를 입히게 되는 사람들, 스스로에게 상처를 입히는 연애에 집착하고 매달리게 되는 사람들, 카드 빚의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쇼핑을 참을 수 없는 사람들, 결국 그 모든 행위 후에는 후회를 하면서도 멈출 수 없이 무언가에 중독이 된 사람들. 그 배후에는 어떤 감정이 있는 걸까요? 캐럴라인은 한마디로 말합니다. 알리는 것. 자기 존재의 중심에 있는 고통을 눈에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라고 말입니다. 사랑, 인정, 안전함, 소망. 살면서 어떤 욕망을 거절당한 적 있으신가요? 지금 그 욕망은 당신의 삶에서 어떻게 드러나고 있나요? 캐럴라인냅은 이 책을 쓴 이후 폐암을 진단받고 몇 개월 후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. 이 글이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말이죠. 지금 이 책을 손에 든 독자들에게 캐럴라인냅은 무슨 말을 전하고 싶을까요? 캐럴라인냅의 마지막 책 욕구들입니다.